천혜의 자연을 품고 있는 태기산 자락. 이곳에 버섯과 사랑에 빠진 한 사람이 있습니다. 인생의 대부분을 동충하초 연구에 매달려 마침내 사랑의 결실을 맺은 오늘의 열정 백세.
대학을 나오고 농촌진흥청에서 연구직으로 한 십사 년간 저 식물병을 연구했고, 강원대학교 와가지고 그때 강원대에 와서 동충하초를 만나가지고 동충하초를 연구를 하고, 어렸을 적 꿈인 농부가 되어가지고 열심히 살아가고 있죠. 이게 내 전부인 것 같은데.
누구에게나 인생을 바꾸는 몇 번의 기회가 찾아온다고 하는데요. 멋진 농부가 꿈이었던 시골 청년이 동충하초의 세계적인 권위자가 되기까지 서둘지 않고 묵묵히 준비했기에 결정적인 기회를 꽉 붙잡을 수 있었습니다.
대학에 들어가서 강의를 듣는데, 야, 나도 이제 좀 한번 강의를 좀 해보고, 해보고 싶더라고. 이제 졸업하고 간 게 농촌진흥청에 간 거예요. 그래서 농촌진흥청은 연구직이니까 논문 쓰는 데만 주력했어요. 잘한다고 미국도 가게 되고 해가지고 미국 갔다 오니까 강원대학 와가지고 교수가 된 거죠.
선택의 순간, 마음이 어지러울 때마다 교수님을 다잡아준 인생의 지침표.
천구백팔십사 년도 교수가 됐는데 누가 이 반야심경을 딱 가져왔어요. 붓을 입에 물고 씁니다. 그러니까 교수님 어려웠을, 어려움이 있다든지 뭐 학생들이 어려움이 있을 때 이걸 설명을 해 주십시오. 아무리 어려움이 있어도 입을 물고 쓴, 이렇게 잘 쓴 만큼 노력을 하면 안 될 것이 없다. 그러니까 불만하지 말고 우리 노력을 하자.
포기하지 않고 흔들림 없이 걸어온 동충하초 삼십이 년. 바로 이곳에 교수님의 열정이 고스란히 담겨 있는데요. 동충하초 채집을 위해 대한민국 방방곡곡 안 다닌 산이 없다고 합니다.
한 삼십 년 동안 채집한 동충하초 표본이지. 한국에뿐 아니라 외국에서도 한 만 칠천 점 정도 채집한 것 같은데. 이 동충하초가 되겠죠, 이거. 산업화된 거니까. 이것은 저 눈이 좋다기는 보다도 영감이지. 내려올 때 이걸 자꾸 뒤에서 뭘 잡아다니는 거예요. 올라가보면, 아, 이거 올라가면 좋은 동충하초가 있는 거예요. 대학 교수가 앞으로 동충하초 채집을 이만큼 하는 것은 없을 것 같아요.
교수님과 동충하초, 어쩌다가 이 기막힌 만남이 시작된 걸까요?
원래 어릴 적 꿈이 그 농부였으니까 강원대학 와서는 내가 강원대학 교수로 정년을 하면 농부가 될 건데 결국은 야, 그러면 내가 버섯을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맘 먹고 버섯 채집하던 중 동충하초를 발견해가지고 거기에 속된 말로 뿅 갔다고 그럴까? 그래가지고 그 다음서부터 이제 동충하초를 하게 된 거죠.
강렬한 첫 만남 이후 미쳐있다시피 동충하초에 매달린 교수님.
스님 지금요.
지금은 네팔에서 온 수제자와 함께 동충하초 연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남은 거는 사실 이제 그 기성적인 분류
이 동충하초에 아주 매력을 느껴가지고 다른 데 가지를 않는 거예요. 나는 자꾸 귀화를 하라고 그러지, 한국으로. 근데 한국이 나쁜가? <laughs> 귀화는 안 올 모양 같아.
아닙니다.
<laughs>
저를 이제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저를 이렇게 받아주시고 다 해주신 분으로서 항상 존, 존경스럽습니다.
각각의 동충하초에 학명을 붙여 동충하초 사전을 펴낸 교수님과 부샨 박사. 이 책은 전 세계 동충하초 연구자들의 교과서로 활용되고 있는데요. 아직도 교수님의 동충하초 연구는 현재 진행형입니다. 동충하초는 겨울에 곤충의 영양분을 먹고 자라다가 여름이 되면 버섯으로 피어나는 별난 버섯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성재모 교수님은 여름에 채집한 번데기 동충하초균을 현미에 접종해 버섯으로 재배하고 있는데요. 과학자이자 멋진 농부로 제이의 인생을 맞은 교수님. 그토록 애정하는 동충하초와 함께하니 매일매일이 즐거운 인생입니다.
신기하지 뭐. 그렇잖아. 야, 세상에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을까. 과학자의 보람은 그걸 거야 아마. 어? 할 때는 어렵지만 하고 나면은 즐거움을 얻을 수 있는 거. 그러니까 그런 것 때문에 자꾸 하고 싶은 거지.
다 자란 동충하초가 그저 기특한 교수님. 두 눈에 하트가 뿅뿅.
이렇게 색깔이 좋고, 어? 또 다른 것도 아니고 현미에서 나는 거. 이 색깔하고 비슷하잖아. 그래서 내가 이런 색깔을 좋아한다고.
잘 키운 동충하초로 특허도 내고 일본으로 수출까지 하고 있는데요. 홀로 꿋꿋이 연구한 결과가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동충하초를 제일 처음에 연구할 때는 나보고 다 미친놈이라 하겠다고. 무슨 버섯, 곤충에서 버섯이 나오냐. 교수치고는 미친 사람이라고 했거든. 과학자라는 것은 이 question mark, 의심으로부터 시작을 하는 거거든요. Question mark로서부터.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아는 거니까 내가 좀 한번 해봐야 되겠다. 운 좋게 열심히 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촬영도 하고 이렇게 방송에 나오게 되는 거예요.
온 산으로 들로 동충하초를 찾아다니면서 자연스럽게 따라온 취미 중 하나가 바로 사진 찍기. 감동적인 순간을 사진으로 담아낸 교수님. 사진 한 장 한 장이 수준급 실력입니다.
산에 다니면서 채집해가지고 찍은 그 사진을 그냥 전시원, 사진 전시실. 나중에 이제 내가 바람이 있다면 그냥 동충하초 전시실, 어, 뭐 박물관 이런 거 만들어도 충분한 소재는 있으니까. 동충하초는 기주 특이성이 있어. 잠자리에 들어가는 건 잠자리만 들어간다고. 거미에 들어가는 건 거미만 들어가는 거야. 곤충 수만큼 동충하초 수도 있는 거예요. 가장 아끼는 사진은 이거 번데기 동충하초라고 하고 성재모동충하초, 내가 이제 품종 등록한 거니까.
무언가를 배우고 연구하는 일이 천성인 교수님. 최근엔 그동안 모아둔 사진과 자료로 동영상 만드는 작업이 한창이랍니다.
홍보도 해야 되니까 이렇게 컴퓨터도 하고 동영상도 만들고 그러는 거죠. 하루 걸렸죠. 어제 하루 종일. 잘은 못 만들었는데 그런대로 뭐 괜찮은 것 같아요.
하루 꼬박 열중해서 만든 동충하초 홍보 동영상. 이렇게 깔끔하게 다듬고 보니 꽤 괜찮은 작품이 나왔습니다. 대학 교수 은퇴 뒤 그 어느 때보다 보람차게 흐르는 시간들. 느리지만 천천히 교수님의 인생이 자연스럽게 흘러갑니다.
육십오 세 전까지는 이 생을 산다. 육십오 세 이후에는 다음 생을 산다. 내가 열심히 닦으면 만일 내가 사업가로 태어난다고 하면 더 멋있는 사업가가 될 것 같은데 다시 할 것 같아요, 기분에. 다 모든 게 너무나 많으니까. 불광 불급이라고 그럴까? 미치지 않으면 미치 못한다. 어? 아마 그런 게 아마 사람들한테 필요한 것이 아닌가 생각이 돼요.
천천히, 그러나 꾸준하게. 깊고 맑은 호수처럼 결코 마르지 않는 열정. 그 도전이 아름답습니다.